안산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김현입니다. 김태규 직무대행님, 칠월 삼십일일 속기록 보셨습니까?
예. 저도 못 봤습니다.
네, 못 봤습니다.
예.
기조관님, 속기록 보셨습니까?
아니, 못 봤습니다.
네, 초안도 못 봤습니까?
네.
사무처장님, 초안 보셨습니까?
네. 못 봤습니다.
그럼 속기록이 없습니다. 그렇게 보면 되는 거죠. 속기록이 없는 겁니다.
초안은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럼 못 봤다면서요.
아니, 그러니까 뭐 제가
그러니까 다시 질문합니다. 초안 보셨습니까?
초안 못 봤습니다.
그럼 속기록 없는 겁니다. 속기록을 작성하지 않은 겁니다.
그게 어떻게 그렇게 연결되죠?
왜냐하면 칠월 삼십일일부터 오늘이 팔월 십사일, 십오일이 지났어요.
예. 예. 예.
그러면 당연히 속기사는 상임위원에게 초고를 보고하도록 돼 있습니다.
예.
보고 받으셨습니까?
위원회 하게 돼 있지 않나요?
상임위원회, 그러니까 자, 알았습니다. 보고 못 받으셨습니다. 두 번째, 업무 카드 사용 방법과 차량 운행과 관련된 내용과 업무 보고 계획안에 대해서 혹시 보고 받으셨습니까?
다시 한번 질문 주시겠어요?
자, 사무처장님, 직무대행에게 업무 사용, 업무 카드 사용 방법, 차량 운행, 업무 보고 계획과 관련해서 보고하셨습니까? 사무처장님,
업무 카드 사용이라는 게 그 부위원장님 쓰시는
상임위원에게 보고하셨냐고요.
상임위원, 아니 그 부분은 아마 저기 운영지원과에서 보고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기획조정관님, 기획조정관 보고하셨어요? 업무 보고하셨어요?
업무 보고 했습니다.
그 각 국별 어떤 업무를 하고 있고 국회 나와서 어떤 어떤 내용으로 지금 답변을 해야 되는지 업무 보고하셨어요, 오늘? 다시 질문을 다시 할게요. 오늘 업무, 오늘 이 청문회와 관련한 업무 보고 몇 월 며칠 했습니까? 오늘, 오늘 회의 관련해서
아, 오늘, 오늘, 오늘 청문회 관련해서는 어제 보고를 드렸습니다.
네, 보고 드렸죠?
예.
그럼 케이비에스 이사 추천, 방문진 이사 감사 임명 명단 주셨죠? 보고서 안에 들어가 있죠? 이거 들어가 있죠?
예, 들어가 있, 들어가 있을 겁니다.
아까 기억을 못 하는데 제가 다시 이, 저기 이, 김종명, 아, 저, <laughs> 노종면 의원 질의에 제가 연결시키는데 케이비에스 이사 중에 김태규 직대님, 이사 중에 연임한 분이 몇 분이에요?
예.
보고 받으셨죠?
케이비에스 이사 중에서요.
예, 연임한 분, 이번에.
연임 한 분이 두 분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그렇죠.
예.
누구누구예요? 이름 얘기하세요.
예?
이름 얘기하시라고.
그 언론에 다 나온 걸 자꾸 이렇게.
이름 얘기하시라고.
권순범하고, 하고, 그 다음에 저기, 케이비에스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케이비에스가 권순범하고, 저기, 그, 저기,
지금 이사장 누굽니까? 케이비에스 이사장.
이사장님, 예, 그 두 분이죠.
예, 서기석 이사장이죠?
예, 서기석 이사장님하고 두 분이죠.
네.
예, 맞습니다.
그 답변하시면서 왜 아까 기억이 안 납니까? 그 두 두 분 정도는 얘기하셔야지.
아니, 그럼 무슨 기억력 테스트 하듯이 질문을 하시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리 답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도 말 섞지 마시라고 아까 얘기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경고했어요. 자, 그 혹시 유월 이십팔일 날 심의 의결 계획서 충분히 검토하셨나요?
아, 유월 이십팔일자 심의 의결한 내용 말씀이시죠?
계획서를 검토하시고 심사하셨는지 묻는 겁니다.
내용 요지는 제가 본 것 같습니다.
아니, 잠깐만 내용을 정확히 듣고 답변하세요.
예.
충분히 숙지하시고 하셨습니까?
숙지, 숙지의 정도를, 예.
네, 그러면 이번에 케이비에스 방문진은 했는데 이비에스 이사는 어떻게 하시기로 하셨습니까? 두 분이서?
이비에스 이사는 아직 아마 절차가 진행 중이라서 그거는,
그 유월 이십팔일 날 심의 의결 계획서에 따르면 이비에스 이사도 선임 절차를 밟기로 돼 있어요.
예. 그게 사후에
혹시 두 분이서 논의하셨습니까?
그날 안건에 안 들어가 있었다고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위원장하고 논의하셨냐고요?
논의라는 게 회의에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니, 회의 말고요. 비공개 자리에서.
아, 비고, 그러니까 사적으로 뭐 이렇게, 예, 뭐 그거는 얘기를 했죠.
예. 네네네. 그래서 점심 식사를 하고.
예.
그래, 어떻게 하기로 하셨어요?
그거는 일단 절차를 더 해야 되니까 미뤄둔 거죠. 그렇게, 예, 미뤄두기로.
미뤄들었죠. 그럼 협의하신 겁니까?
예, 그렇게.
네, 그러면,
그게 뭐 이렇게 법적인 협의는 아니고 그렇게 논의를 한, 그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 속기록 관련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 그, 요번에 그, 저기, 방문진 이사들이 행정소송 된 것에 대해서 그, 소송장 신청인들이 답변서 혹시 내용 보셨나요?
답변서 내용요.
네, 답변서 내용.
아, 저기, 그, 그러니까 방통위 쪽에,
예, 삼십삼 쪽짜리 답변서 내용 보셨어요?
그러니까 방통위 쪽에서 낸 답변서 말씀하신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직 못 봤습니다.
네.
제가 지금 그거 볼 여가가 없습니다.
이거, 이거 안 보시고 제출했다고요?
아니, 그 변호인들이 있으니까, 변호, 아니, 그 대리인들이 있으니까 대리인들이 알아서 했겠죠.